와. 오빠 고생 많았어.
여기까지 한번
재진 오빠 오늘도 찢었어. 저 최고였어. 근데 어디가? 어디가?
세종시 가깝잖아요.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아.
오빠 여기 편지. 오빠 여기 편지, 편지. 편지, 편지.
여기 있으면 되나?
아, 저 주세요.
재진 오빠도 있어요.
네.
알겠어.
재준 오빠 단추가 너무 열리라는 거 아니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어.
한마디 해주세요. 야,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
그니까, 에? 어색하네?
네. 아마추어예요.
에이, 에이.
여러분들 오늘 공연 재밌었어요?
네.
아, 다행입니다.
진짜 찢었어. 최고였어.
저도 뭔가 이번에 홍경이랑 처음 같이 하게 됐는데 너무 사실 하는 동안도 기분 좋고 많이 좀 자극을 받아서 이번에 참 좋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막공이 남았고 여기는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남았어요.
네. 나머지 두 번도 열심히 해서 잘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조심히 잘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
아.
그리고
그 갑작스럽게 이렇게
갑작스러워.
여기 아무래도 그 입구 나가는 데가 좀 복잡하다 보니까 그 이렇게 양해를 구했는데 이렇게 바로 또 이제 멋있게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았어.
<laughs> 뮤지컬도 뮤지컬이지만 지금 앨범에 세 곡째 녹음하고 있거든요.
오.
네, 여러분들 앨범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아, 카톡 왔네요.
오빠 그러면 총 몇 곡이야?
이번엔 미니입니다.
미니. 오.
미니라서 6곡입니다.
오.
미니지만 든든하게 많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든니 든니.
앨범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당연하지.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는 8월 말쯤에 있습니다.
오케이.
예.
오빠 혹시 그럼 공지는 언제쯤 올라와?
마지막 주요. 예.
공지는 언제 나와요?
뭐 마지막 주 토1이래요.
뭐 언제쯤 나오겠지?
<laughs>
예. 예? 네, 얘기했잖아요, 지금. 8월 마지막 주 토1.
마지막 주 주말
맞나?
8월
8월.
맞아, 맞아요.
콘서트
오빠 그럼 앨범은 언제쯤?
그렇지. 8월 마지막 주 토일.
8월 토요일이고요. 앨범은 아마 콘서트 이후에 나올 거고 저희가 콘서트 때 아마 신곡들을 다
오.
6곡 다 보여드릴 거예요.
네.
아, 넓지 않아요.
아, 한국에서는 스탠딩이죠.
그치.
예.
다들 왜 그치 하면서 표정이 안 좋아?
우리가 40살 됐을 때쯤 이제 좀 의자 있는 대로 좀 갑시다.
을텐딩?
아, 무슨 소리예요?
그거는 더 가야죠.
저희 어려졌어요.
오. 아.
아직.
아무튼 여러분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 이제 저는 2번 남고 재진이는 1번 남았는데 많이 놀러와 주시고 그리고 할란카운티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빠 9월 공연은 뭐예요?
감사합니다.
9월 공연은 뭐예요?
안녕.
안녕.
잘 가. 잘 가, 잘 가.
죄송합니다.
잘 가. 귀염이 잘 가. <laughs> 저기서도 설마 내려? 설마 내려?
너무 아파요. 예쁘다.
목요일에 봐.
너무 많이 울었어 오늘.
아, 그니까.
그니까. 오빠 조심히 가.
안전운전. 아니야, 뭐야? <laughs> 저 뭐야? 와. 오빠 고생 많았어.
저기까지 하면
재진 오빠 오늘도 찢었어. 저 최고였어.
어디가?
근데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laughs>
인상도.
세종시 가깝잖아요.
오빠 여기 편지. 오빠 여기 편지, 편지. 편지, 편지.
여기 있으면 되나?
재중 오빠도 있어요.
알겠어.
재준 오빠 단추가 너무 열리라는 거 아니야?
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어.
한마디 해주세요. 야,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
그니까 어색하네.
네.
아마추어예요.
에이, 에이.
여러분들 오늘 공연 재밌었어요?
네.
아, 다행입니다.
진짜 찢었어.
너무 좋았어.
최고였어.
저도 뭔가 이번에 홍경이랑 처음 같이 하게 됐는데 너무 사실 하는 동안도 기분 좋고 많이 좀 자극을 받아서 이번에 참 좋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막공이 남았고
여기는 두 번 남았습니다.
어.
두 번 남았습니다.
네.
나머지 두 번도 열심히 해서 잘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조심히 잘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
아.
그리고 그 갑작스럽게 이렇게
갑작스러워.
저기 아무래도 그 입구 나가는 데가 좀 복잡하다 보니까 그 이렇게 양해를 구했는데 이렇게 바로 또 이제 멋있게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았어.
<laughs> 뮤지컬도 뮤지컬이지만 지금 앨범에 세 곡째 녹음하고 있거든요.
오.
네, 여러분들 앨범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카톡 왔네요.
오빠 그러면 총 몇 곡이야?
이번에 미니입니다.
미니. 오.
미니라서 6곡입니다.
오.
미니지만 든든하게 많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든니 든니.
앨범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당연하지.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는 8월 말쯤에 있습니다.
오케이.
예.
오빠 혹시 그럼 공지는 언제쯤 올라와?
마지막 주요. 예.
공지는 언제 나와요?
뭐 마지막 주 토일이래요.
뭐 언제쯤 나오겠지?
<laughs>
이틀?
예? 예, 얘기했잖아요 지금. 8월 마지막 주 토일.
마지막 주 주말
맞나?
8월
8월.
맞아, 맞아.
콘서트
오빠 그럼 앨범은 언제쯤?
그렇지. 8월 마지막 주 토일.
8월 토요일이고요. 앨범은 아마 콘서트 이후에 나올 거고 저희가 콘서트 때 아마 신곡들을 다
오. 오.
6곡 다 보여드릴 겁니다.
예.
오.
아, 넓지 않아요.
아.
뭐 한국에서는 스탠딩이죠.
그치.
예.
다들 왜 그치 하면서 표정이 안 좋아?
우리가 40살 됐을 때쯤 이제 좀 의자 있는 대로 좀 갑시다.
으텐딩?
아, 무슨 소리예요?
그거는 더 가야죠.
저희 어려졌어요.
아직.
아무튼 여러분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 이제 저는 2번 남고 재진이는 1번 남았는데 많이 놀러와 주시고 그리고 할란카운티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빠 9월 공연은 뭐예요?
감사합니다.
9월 공연은 뭐예요?
안녕.
안녕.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귀염이 잘 가.
맞아, 브이로그.
잘 가. 와, 뭐야, 오빠? 대박이다. 와, 뭐야.
대만에서 봐. 음악인 예쁘다. 차 예쁘다.
오빠 튜닝했어? 튜닝 안 했어? 순정?
예쁘다.
목요일에 봐.
너무 많이 울었어 오늘.
아, 그니까. 안전운전! 어, 뭐야. <laughs> 저 뭐야.